아이를 이해하는 공간.
아이해.
안녕하세요. 언어치료사 아이해 이명은입니다. 요즘 드라마 정년이의 인기가 참 대단하지요? 정령, 태평성대란 말인가? 저도 주말만 기다릴 정도로 드라마 정년이의 팬인데요. 오늘은 또 어떤 노래가 나올까? 또 어떤 연기를 펼칠까 하는 기대 속에서 일주일을 보냅니다. 최근 방송된 8화에서 정년이가 목이 부러지는, 즉 성대결절을 겪으며 떡목이 되어 힘들어하는 모습이 방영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성대결절, 성대폴립과 같은 음성장애는 왜 생기는 것이고 또 어떻게 하면 좋아질 수 있는지 아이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음성장애의 종류는 신경학적 음성장애와 기능적 음성장애, 성대기능 저하군, 심인성, 성대과다 사용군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1. 중추신경계 혹은 말초신경계의 손상으로 후두와 관련된 신경이 손상된 성대마비나 경련성 발성장애가 있습니다. 2. 발성기관의 구조나 기능 이상 또는 신경학적인 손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잘못된 발성 습관 또는 어떠한 이유들로 음성이 매끄럽지 못하거나 말하기가 어려운 실성증, 부전실성증, 가성인 팔세토가 있습니다. 3. 성대 기능 저하군에는 성대마비, 성대 위축, 성대 구증이 있고요. 심인성인 심리적인 원인으로 실성증, 변성 발성장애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대 과다 사용군에는 성대 결절, 성대 폴립, 접촉성 육아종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정년이처럼 성대 과다 사용에 의한 목소리의 장애, 즉 음성장애인 성대 결절과 성대 폴립, 또 접촉성 육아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대 결절입니다. 성대 결절은 지속적인 음성, 즉 목소리의 남용이나 무리한 발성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성대의 양성점막 질환이지요. 우리가 말을 할 때에는 성대가 닫히고 열리고를 반복하는데요. 이 성문의 개폐, 즉 열리고 닫힘이 잘 되어야 목소리가 예쁘게 나오고 깔끔한 음성이 되겠지요. 그런데 성대결절은 무리한 목의 사용으로 이 성대의 양쪽 점막 부분에 결절이 생깁니다. 그러면 성문을 열고 닫을 때 제대로 닫히지 않고 불완전한 상태가 되겠지요.
성대결절은 가수, 성악가, 교수, 성우 등 목소리를 과하게 사용하는 직업군에 많이 발생합니다. 또 6, 7세의 남자아이, 30대 초반의 남성보다는 여성에게 많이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또 구개열, 입천장 갈림증이 있는 어린이에게도 영국의 인두부전의 소리를 대신하기 위해서 성대를 무리하게 사용하여 성대결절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대결절의 가장 큰 특징은 쉰 목소리입니다. 물론 평소에 대화할 때보다 노래를 부를 때 쉰 목소리가 두드러지는데요. 그래서 정년이가 대화를 할 때의 목소리는 괜찮지만 고음으로 노래를 할 때 부드럽지 않은 모습이 방영되었었죠. 성대결절이 성대의 정상적인 진동을 방해해서 지연 발성이 되거나 고음에서 매끄럽고 부드럽지 못한 소리 또는 중복음이 생깁니다. 성대결절의 치료를 위해서는 결절이 생긴 성대의 점막이 부드러워질 수 있도록 성대의 수분과 꿀꺽꿀꺽 습기를 충분히 보충하고 우선적인 수술보다는 먼저 음성의 휴식, 말하지 않기, 음성치료 등의 보존적인 치료를 먼저 시행합니다. 수술 없이 하는 음성 관리 습관과 치료에 의해서 환자의 80%가 이 증상이 호전되고 또 성대 결절 수술로 생기는 상처를 고려한다면 수술보다는 음성 보존을 위한 치료가 우선됩니다. 특히 어린아이는 음성치료 효과가 성인보다도 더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소아의 경우 성대 결절은 수술 후에도 재발이 작고 또 소아의 후두는 크기가 작아서 원인 병소를 정확하게 제거하기 어렵고 아이가 커가며 아동 대부분의 결절이 자연적으로 없어지기에 또 수술을 하게 되더라도 말을 하지 않고 쉬어야 하는 음성 휴식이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수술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로 성대 폴립입니다. 성대 폴립 역시 지속적인 음성, 즉 목소리의 남용이나 무리한 발성에서 발생합니다. 성대 결절과 다른 점은 성대 결절은 성대의 양성 점막에 양쪽으로 생기는 질환이라면 성대 폴립은 한쪽 성대에만 용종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성대 폴립 역시 이 용종으로 인해서 성대 개폐가 잘 되지 않아서 고음과 저음이 힘들고 갈라지는 목소리가 특징이지요.
후두 폴립이라고 불리고 주로 목을 많이 쓰는 가수, 성악가, 오랜 시간 큰 소리로 말을 해야 하는 직업군, 30에서 50대의 성인 남성에게 많이 발생합니다. 성대 폴립의 원인으로는 무리한 음성 발성, 흡연, 음주, 고함, <clears throat> 헛기침이 있는데요. 성대 결절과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 이 용종 또한 오래 방치하면 용종이 커져서 숨쉬는 통로를 막아 호흡이 힘들어질 수 있기에 빠른 진찰과 치료를 요합니다. 성대 폴립의 치료 또한 약물 치료와 말을 하지 않는 음성 치료가 함께 병행됩니다. 또 잘못된 발성 방법을 교정하는 전문가와의 음성 치료는 재발이 쉬운 성대 폴립의 원인을 제거해줍니다. 하지만 만성이 된 성대 폴립은 성대 결절과 마찬가지로 레이저 등의 방법으로 수술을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성대 육아종이 있습니다. 참 생소한 단어죠. 성대 육아종은 목소리의 오남용 등으로 목에 생기는 종양입니다. 성대 부분의 점막이나 연골막 부위의 상처가 아무는 과정에서 피부 조직이 비정상적으로 자라게 됩니다. 그러면 말소리는 내는 기관 주변에 종양이 생겨서 성대가 제대로 진동을 하지 못하게 되어 음성에 장애가 생깁니다. 쉰 목소리, 바람이 새는 소리, 발성장애, 목의 건조함, 말할 때의 통증이 특징이지요. 성대 육아종은 흔히 조절되지 않는 위식도 역류에 의한 성대 손상이나 또는 기관 내 삽관법, 즉 입을 통해서 숨통으로 플라스틱 호흡관을 삽관하는 중 성대의 훼손에 의해서 나타납니다. 육아종은 성인들 사이에서 일반적으로 나타나고요. 성대 폴립과 성대 결절과의 차이는 원인에도 있지만 종양의 크기가 성대 육아종은 비교적 큽니다. 그래서 치료 방법으로는 수술을 권하고 있습니다. 다만 수술 후에도 음성치료와 약물치료는 계속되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성대 과다사용근으로 발생하는 음성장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외에도 외상성 후두염, 급성 후두염, 가성대 실성증 등 많은 음성장애가 있습니다. 성대 건강, 음성의 건강을 위해서는 목을 건조하게 하는 음료인 커피, 녹차의 섭취를 줄이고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성대 과다 사용을 줄이기 위해서 속삭이는 목소리를 낸다든지 부드러운 음도로 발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 또한 오랜 시간 언어치료사로 근무하며 목을 많이 쓰는 직업인데요. 아이들 앞에서 수다쟁이가 되어서 언어 자극을 많이 주어야 하기에 말을 계속 할 수밖에 없는 직업군이지요. 그래서 저는 커피나 차 종류는 잘 마시지 않고 하루에 물 2리터 정도 또는 매실물이나 레몬수를 마십니다. 또 목이 아플 때에는 부드럽게 노래를 부르는 듯 아이들과 수업하지요. 목에 손수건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부드럽게 발성하기, 음성치료 방법 중 하나입니다. 질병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충분한 휴식과 관리로 몸을 소중히 다루는 것이겠지요. 그럼 성대 결절로 인해 힘들어하는 우리 김태리 씨, 드라마 정년이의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는 다음 화를 기대하면서 오늘도 아이였습니다.
아이를 이해하는 공간.
아이해.